일 년 중 가장 기다려지는 여름 휴가철이 다가왔는데요. 하지만 휴가지에서 발생하는 응급 상황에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모처럼의 휴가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위급 상황 시 응급처치법을 류보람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가족, 연인 할 것 없이 가장 많은 피서객들이 찾는 해수욕장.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만큼 여름철 물놀이 안전사고 발생률도 높습니다. 특히 노무라입깃해파리가 우리나라 연안으로 대량 유입될 것으로 보여 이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해파리에 쏘이면 만지거나 문지르지 말고 물로 충분히 세척한 뒤 남아있는 독침은 핀셋이나 카드 뒷부분으로 제거한 후 다시 세척합니다. 스스로 응급처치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해양사고 긴급전화인 일이이 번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흔히 눈에 이물질이 들어가면 손으로 비비거나 입으로 바람을 불어넣는데 이는 각막 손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보다 눈 주변을 흐르는 물이나 식염수로 씻어 자연스럽게 이물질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캠핑족이 늘어나는 요즘, 취사도구를 제대로 다루지 못하면 자칫 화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화상을 입은 경우 민간요법으로 된장이나 감자를 상처 부위에 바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올바르지 못한 방법으로 먼저 찬물로 화상 부위를 식혀주고 가능한 빨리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한 응급처치 요령만 익혀놓아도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안전한 여름 휴가를 보낼 수 있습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